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영통계와 자료분석 시간입니다. 저는 아주대학교 경영학과 교수 장병윤입니다. 먼저 경영통계와 자료분석에 대해서 구체적인 강의를 하기 전에 일단 신입생 여러분들 아주대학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앞으로 아주대학교에서 많은 것을 배워서 훌륭한 지성인으로 그리고 경영인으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경영통계와 자료분석에 대해 논하기 전에 대학 교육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대학이란 어떤 것이죠? University라고 합니다. University에서 universe는 우주라는 뜻도 있지만 보편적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란 보편적인 것을 배우는 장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대학생과 대학원생들을 교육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보편성의 관점에서 볼 때 여러분이 대학에서 배워야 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수한 것을 보편적인 것에 포섭하는 능력, 그리고 특수한 것을 통하여 새로운 보편적인 것을 만들어가는 능력을 배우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능력을 배우고 익히기 위하여 공부에 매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잘못된 입시교육처럼 외우는 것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학습 방법은 이제 대학에 와서는 지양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필요한 것은 외워야 되겠지만 경영인에게 보다 중요한 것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능력입니다. 이 만들어내는 것이 제품이나 서비스도 되겠지만 어떤 위대한 사상 또는 여러분 자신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유산 상속자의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과거의 전통, 즉 대학에서 과거의 진리를 배우고 또한 이를 넘어서 새로운 전통을 만들어내는, 즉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여러분들이 대학교에서 배워야 할 내용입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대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것 또는 새롭게 대학에서 배우고 익혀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번 시간을 통하여 잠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업이 끝나고 바로 놀러가지 말고 한 번쯤 책상에 앉아서 대학이란 무엇인지, 대학에 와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경영에 대한 것입니다. 경영이란 영어로 management 또는 business administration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경영이란 특히 사기업의 경영이란 단지 이익을 창출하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조직, 특히 사기업의 경우 생존을 위해서 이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치 인간의 생존을 위하여 피가 필요하듯이 기업에게는 반드시 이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인간이 피만 있으면 살 수 있나요? 인간이 물질적인 것만 충족되면 살아갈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에게는 존재의 이유와 삶의 목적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기업 역시 계속적인 이익 창출을 위하여 또한 이 사회에서 기업의 역할을 다하기 위하여 이익을 넘어선 기업 자체의 존재 이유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기업을 경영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는 조직을 경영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경영이란 무엇인가에 묻고 답하기 위하여 우리는 스스로에게 다양한 질문을 하고 또한 스스로 답을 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물론 기존에 나와 있는 전통, 즉 다양한 답들에 대한 자료조사도 함께 필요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진정한 경영인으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 시간에 대학이란 무엇인가에 더하여 경영이란 무엇인가에 대하여 생각해보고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이번 학기 강의인 경영통계와 자료 분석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경영통계와 자료분석 과목은 전공기초 과목입니다. 즉 다양한 경영학 전공 과목들, 생산운영관리, 회계, 재무, 조직행동론, 인사, 마케팅 등의 기초적으로 필요한 어떤 것을 가르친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그게 무엇일까요? 여러 방향에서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경영학의 분야를 해석하는 눈 또는 관점을 배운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이 과목을 생각하는 경우 수학을 많이 떠올리는데 그건 수단과 목적을 혼동하는 경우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과목에서는 다양한 경영학 분야를 해석하는 관점을 기른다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 관점을 기르기 위하여 여러 통계 문제와 자료 분석을 수행하겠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여러분이 통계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기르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의 경영 통계 및 자료 분석 능력을 기르기 위하여, 즉 여러분이 경영 문제를 통계적 관점에서 생각하는 습관을 기르기 위하여 이 과목에서는 통계에서 기초가 되는 자료 분석과 통계 이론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또한 통계 이론을 경영학을 비롯한 다양한 문제에 적용하여 어떻게 실생활의 문제를 해결하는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과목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자질 또는 자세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스스로 질문하고 자료를 찾고 답을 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능력이 이번 수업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대학생활 또한 대학생활을 넘어서 여러분 인생 전반에 걸쳐 필요한 자질입니다. 또한 호기심이 필요합니다. 호기심 중에서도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호기심이 필요합니다. 모르는 것에 대해서 알려고 하고 생각하고 답을 찾으려고 하는 끊임없이 모르는 것에 질문하는 열정, 즉 호기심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 동기입니다. 물론 전공 기초 과목이기 때문에 경영학을 전공 또는 부전공으로 선택하려고 하는 학생이 모두 들어야 하는 과목입니다. 하지만 내가 이 과목을 통하여, 즉 경영통계와 자료분석을 수강하기 전과 그 이후 나의 능력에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되는지 본질적으로 생각해보고 이 과목을 통하여 그 본질적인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이 과목의 목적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Textbook에 대하여 이야기하겠습니다. Textbook은 꼭 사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수업 시간에 제공하는 강의 노트와 다양한 경영통계 관련 자료를 참고하면 됩니다. 도서관에 참고 서적이 많으니 도서관을 이용하는 습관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중에 1학년 학생들은 이 습관이 아직 길러지지 않았을 건데 가급적 도서관을 이용해서 경영통계 참고 서적을 많이 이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하듯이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 질문하고 자료를 찾고 답을 찾는 그런 과정이 이 수업에서 필요합니다. 반드시 스스로 질문하고 자료를 찾고 답을 찾는 그런 능력을 키우시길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첫 시간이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코로나 19 대응 잘하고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던 대학이란, 경영이란, 경영통계와 자료 분석이란, 이 수업을 위하여 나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노트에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강의 계획서와 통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